네, 안녕하세요. 투자를 디자인하다 투자이너 JSK입니다. 네, 오늘은 한국 증시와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릴까 하는데, 기업의 실적을 확인하는 웹사이트와 실적 공시 기한은 언제까지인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며칠 전이죠. 5월 15일자에 많은 한국 기업들의 분기보고서가 한꺼번에 쏟아졌는데요. 이는 왜냐고 하면 실적보고서의 제출 기한이 5월 15일까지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간혹 투자자분들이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기업의 실적보고서가 언제까지 제출되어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확인을 할 수 있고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최소한 자신이 투자하는 기업의 실적보고서를 볼 수 있는 웹사이트와 그리고 제출 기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업의 실적 추적은 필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고 하면 주가 상승의 최고 모멘텀은 실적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자신이 투자하는 기업의 실적 보고서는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 실적 보고서는 우리나라의 금융감독에서 관리하는 전자공시 시스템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해당 기업의 공시들이 업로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주소는 DART, 흔히 다트라고 하죠. dart.fss.or.kr이고요. 이에 해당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관심기업의 실적 공시뿐만 아니라 수시 공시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러한 실적 보고서는 통상적으로요, 제출 기한이 존재합니다. 무한정으로 1분기가 끝났는데 3분기, 4분기에 제출을 할 수는 없겠죠. 일반적으로 사업보고서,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로 나눈다고 하면요. 사업보고서는 흔히 결산, 그러니까 12월 31일자 기준의 결산부 보고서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1년치의 실적을 한꺼번에 보고를 하는 것이고요. 반기는 통상적으로 1월에서 6월까지의 실적, 그리고 분기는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런 식으로 각 분기의 실적 보고서를 의미를 합니다. 사업보고서는 결산 후에 90일 이내에 자율적으로 업로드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기 보고서는 반기 결산 경과 후에 45일 이내에, 사업보고서의 절반이죠. 45일 이내에 제출하게 되어 있고요. 분기보고서는 분기 경과 후 45일 이내에 반기보고서와 동일합니다. 다트에서는 제출 기한에 따른 결산월에 따라서 분기보고서, 반기보고서, 사업보고서가 언제까지 제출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기한을 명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산월이 1월이라고 하면 1분기 보고서는 6월 14일까지 19년도 기준으로 6월 14일까지 제출이 되어야 되고, 반기 보고서는 9월 16일, 3, 4분기 보고서는 12월 16일, 사업보고서는 2020년도 5월 2일까지 제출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놓고 있고요. 흔히 우리는 일반적으로 12월 결산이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12월 기준으로 보면 1분기는 5월 15일, 반기 보고서는 8월 14일, 3, 4분기 보고서는 11월 14일, 결산 보고서는 2020년도 4월 1일까지 제출하게 되어 있고요. 며칠 전에 5월 15일자에 우리 한국 기업의 거의 모든 기업들이 한꺼번에 무더기로 이때 제출을 했잖아요. 위에서 분기 보고서에 대한 제출 기한을 보면 분기 경과 후 45일 이내에 자율적으로 공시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분기라고 하면 저희가 3월 31일자에 끝나고 나면 45일 이내에 자율적으로 공시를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특이하게 5월 15일 제출 기한을 딱 맞춰서 많은 기업들이 한꺼번에 공시를 하곤 합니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투자자들이 해당 일에 몰아서 관심 기업들에 대한 실적 보고서를 자세히 들여봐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그럼 이상 제출 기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직접 다트 사이트에 들어가서 간략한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는 화면이 다트 사이트고요. 좌측 하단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정기보고서 제출기한이라고 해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그 해당 연도에 따른 각 분기보고서, 반기보고서, 사업보고서의 제출기한이 표기가 되어 있고요. 다트 활용법은 다음번에 자세히 말씀드리고 오늘은 간략하게 어떻게 검색을 하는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회사명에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기업 또는 자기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에 대한 회사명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검색을 합니다. 이처럼 검색을 하면은 삼성전자와 관련된 보고서들이 나오고요. 분기보고서가 이렇게 5월 15일자에 제출이 되었죠. 해당 분기보고서를 클릭을 하시면은 삼성전자에 관련된 회사의 개요부터 재무에 관한 상황, 그리고 기타 투자와 관련된 여러가지 항목들을 확인할 수 있는 보고서를 확인을 할 수 있고요.
해당 기간, 즉 2018년도 11월 21일자부터 2019년도 5월 21일자까지 수많은 공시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처럼 다트 정보 사이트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고서가 공지가 되긴 하지만은 직장인 투자자들이나 실시간으로 이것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이 효용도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자공시 시스템, 즉 금융감독원에서는 다트 모바일 앱 기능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기업의 공시정보를 실시간 알람으로 알려주는 기능을 부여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모바일 앱을 통한 관심기업 실시간 공시 받아보기라고 되어 있는데, 모바일 앱을 다운을 하셔야 되는데 모바일 구글 플레이나 그곳에서 DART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을 클릭을 하시고요. 이 앱을 다운받으시면은 보기와 같이 아까 PC 화면과 유사한 다트 모바일 창이 뜹니다. 이 모바일 창의 우측 하단에 보면 My Page가 있고요. My Page를 클릭을 하시면 보시는 그림과 같이 관심기업 관리라고 창이 뜹니다. 이 관심기업 관리라는 탭을 클릭을 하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하단에 관심기업 알림 기능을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요. 관심기업 등록 탭을 클릭을 하시면 최종적으로 우측에 My Page 관심기업 등록 창이 뜹니다. 이 회사명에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기업 또는 투자하고 있는 기업을 입력을 하시고 등록을 하고요. 이 회사명은 여러 가지의 기업을 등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 리스트를 모두 다 등록해 놓고 자신이 투자하는 기업의 실시간 정보를 손쉽게 얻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뿐만 아니라 요약된 실적 정보를 알 수 있는 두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요. 클로저 사이트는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인 와시즈님께서 소개시켜 주신 사이트인데, 해당 사이트는 각 기업의 간략 실적 정보들을 표기를 해주고요. 관련한 실적 리포트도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보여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두 번째는 에프엔가이드인데 제가 주로 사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잠정이나 확정 실적이 나오게 되면요, 해당 사이트에 엑셀 로우 데이터를 올려줍니다. 업로드를 해줍니다. 그 엑셀 로우 데이터를 다운을 받아서 자신이 원하는 수치를 조합을 하고 해서 기업 screening을 할 수도 있고요. 해당 분기별로 어떠한 기업이 얼만큼 상승했는지를 간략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데이터를 제공을 합니다.
사이트를 각각 소개를 드리면 클로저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해당 클로저와 에프엔가이드의 실적 사이트 정보는 제가 동영상 정보란에 표기를 해 놓을 테니 그쪽으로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먼저 클로저에 대한 사이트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처럼 첫 번째 란에는요, 영업이익 증감률 랭킹이라든지 영업이익 컨센서스 랭킹, 영업이익률 turnaround 랭킹해서 이렇게 간략하게 표로 나타내 주고요. 특정 기업의 실적 리포트도 이렇게 간략하게 여러 기업에 대한 실적 리포트를 제공도 해줍니다. 그리고 실적 테이블이 유용한데, 자신이 기업 screening을 하고 싶다, 분기별로. 그러면 영업이익 증감률 랭킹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되면 YOY 기준으로 가장 영업이익 상승폭이 큰 기업 순대로 이렇게 데이터를 제공해 줍니다. 다만 이 사이트는 엑셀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특정 이렇게 가공하기는 힘들고요. 제가 주로 보는 에프엔가이드를 말씀을 드리면 에프엔가이드 창, 그러니까 fnguide.com에 들어가시면은 맨 하단에 2019년 3월 확정 실적 속보 이렇게 떠 있죠. 이것은 분기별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업로드를 해주고요. 3월 확정 실적 속보를 클릭을 하시면 1분기 확정 실적에 대한 데이터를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처럼 zip 파일로 다운을 받을 수 있고요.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rzip을 풀어주면요. 바탕화면에 풀어볼게요. 풀면 이처럼 엑셀 파일, 엑셀 로우 데이터가 제공이 되고요. 한글판으로 클릭을 해주시면 엑셀 파일에서 실적 발표된 기업들의 재무제표, 그리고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의 계정들을 이렇게 엑셀 로우 데이터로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이 데이터는 엑셀을 다룰 수 있는 분이라면 자신이 원하는 수치들을 자유롭게 이렇게 뽑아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기업을 screening 할 때도 해당 로우 데이터를 활용해서 효율적으로 이렇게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 한국 증시 관련해서 기업의 실적 공시를 확인하는 방법 및 공시 제출 기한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의 실적 추적은 필수이기 때문에 다트 사이트를 통해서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최소한으로 실적보고서 정도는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꾸준하게 공부를 함으로써 투자 수익률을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투자를 디자인하다 투자이너 JSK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